하, 또 왔네.
서둘러! 놓치면 안 돼! 막다른 길이라 도망 못 찰걸!
와일드파이어 땅에서 설치다니. 너희 간땡이가 부었구나.
자, 이제 상시 캐릭터 추천 영상을 찍은 지 하루, 하루 이틀도 안 지났는데 주변 사람들이 제레도 해달라고 하셔서 제레까지 찍게 됐네요. 자, 일단 지난번 이제 오성 캐릭터 정리 영상처럼 제레 스킬에 대해서 간단하게 정리한 후에 제레 픽업 배너 정리하고 간단한 평가 후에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레 이거 들어가기 전에 이거 보여드렸는데 보니까 찾아보니까 있더라고요. 이런 게 멋있어요. 자, 스킬. 제레는 증폭 상태라는 자체 버프를 기반으로 강력한 딜을 뽑아내는 양자속성 딜러예요. 제레의 장점이자 핵심이 되는 패시브부터 봅시다. 패시브. 적을 처치한 후 즉시 재행동이 가능하며 즉시 증폭 상태에 진입합니다. 이 증폭 상태에서는 한 턴 동안 제레가 가하는 피해가 사십 퍼센트 증가해요. 이 패시브를 기반으로 제레는 강한 딜과 함께 적을 마무리할 때마다 턴을 다시 가져오며 일방적으로 패는 게 가능합니다. 다음은 전투 스킬입니다. 이거 보니까 애니메이션이 추가가 됐더라고요. 뭐 지난번 거에 없었던 건지는 모르겠는데 스킬을 보여드릴 수 있나? 뭐야 이거 왜 가려? 뭐 아무튼 이런 스킬이에요. 이게 제레의 메인 딜링 수단으로 적에게 단일 적에게 피해를 주고 두 턴 동안 자신의 속도가 이십오 퍼센트 증가합니다. 무난한 딜링과 함께 제레의 장점인 일방적인 구타를 도와주는 속도 증가가 붙어있죠. 자, 필살기 봅시다. 필살기는 사용 즉시 증폭 상태에 진입하며 이백사십 퍼센트는 매우 강력한 개수의 피해를 줘요. 이것도 보여드리고 싶은데, 아니 이 옆에 이거 뭐야 불편한 거. 뭐 아무튼 이 컷신도 멋있습니다. 이거 씨비티 때 태-, 체험이 있었어가지고 제레를 한 적이 있는데 영상이 없더라고요. 보여드리려고 찾아보니까 없어가지고 아쉽게 보여드릴 순 없네요. 자, 다음 비술. 이것도 제레의 장점이 꽤 큰 장점이죠. 비술 사용 시 이십 초 동안 은신 상태가 되어서 적에게 발각되지 않으며 이때 선공으로 전투에 진입 시 제레는 즉시 증폭 상태에 진입합니다. 이게 있으면은 이제 던전 안에서 탐사가 굉장히 편해져요. 애들이 쫓아오지도 않으니까 선빵 치기도 유리하고 그냥 몰래 지나가기도 편하고 탐사에서도 굉장한 편의성을 줘요. 여기까지가 액티브 스킬이고 스킬 강화 패시브를 봅시다. 자, 먼저 이거 증폭 상태에서 제레의 양자 저항 관통이 이십 퍼센트 증가해요.
양자 속성을 더 잘 찌를 수 있게 해주는 거죠. 음. 자, 다음. 일반 공격, 아, 일반 공격 아니구나, 이거. 에이치피가 오십 퍼센트 이하일 때 제레가 적의 공격 대상이 될 확률이 감소해요. 그리고 마지막, 일반 공격 발동 후 다음번 제레의 행동 게이지가 이십 퍼센트 증가하죠. 제레의 컨셉과 굉장히 잘 맞는 강화 패시브라고 볼 수 있겠네요. 제레는 이렇게 처치 시 재행동이라는 개사기급 스킬과 가피증 사십 퍼센트를 단 증폭 상태라는 자체 버프를 통해 혼자 일방적으로 패는 구도를 만드는 캐릭터입니다. 여기서 이제 재행동, 가피증, 치피증 등등 사기적인 스킬을 많이 가진 브로냐가 붙으면 전투 시작부터 끝까지 둘이서만 다 패는 모습을 볼 수도 있어요. 역시 근본 조합 아니랄까봐 좋네요. 근데 이제 이렇게 빠르게 돌아오는 턴 때문에 오히려 제레의 주력 스킬인 일을 자주 써야 하기 때문에 행동 포인트를 많이 쓰게 되고, 이렇게 되면 행동 포인트가 모자라져서 다른 파티원이 행동 포인트를 절약해야 한다거나 하는 등 관리가 조금 필요해져요. 이런 빠른 행동력은 제레의 장점이자 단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성능은 좋습니다. 패시브도 좋고 딜도 모자라지 않다 보니 테스트 서버에서도 평가가 꽤 좋았어요. 지난번 상시 캐릭터 영상 추천 순위 사이에 끼워 넣자면 게파드랑 연경의 사이 정도가 되겠네요. 뭐 아무튼 이렇게 제레에 대한 간단한 소개는 마무리하고 픽업 배너를 봅시다. 자, 이게 픽업 배너입니다. 일단 뭐 뽑아도 되는가에 대한 설명부터 하자면 뽑아도 됩니다. 개인적으로는 이제 저 같으면 제레를 뽑아주고 은랑이 나올 때까지 존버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봐요. 은랑이 성능이 너무 좋아서 존버하는 거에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뭐 이건 사설이고, 픽업 배너를 봅시다. 제레는 앞에서 지겹도록 설명했으니까 제외하도록 하고, 나타샤와 후크, 페라 이렇게 세 가지 캐릭터가 서브 픽업으로 들어와 있는데, 캐릭터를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먼저 맨 왼쪽에 나타샤. 나타샤는 초반 국밥 힐러예요. 스테이지가 막힐 때 힐러 넣으면 깨지는 경우가 많는데, 많은데 이제 초반에는 백로를 못 보신 경우에는 힐러를, 힐러 자리를 채워줄 캐릭터가 없으니까 이 나타샤가 들어가게 되거든요. 얘만 있으면은 스토리 진행이 사실 막히는 경우가 잘 없긴 해요. 그리고 다음은 후크입니다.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얘는 진짜 누구세요예요. 파이널 씨비티부터 언급이 진짜 전혀 없었어요. 얘는, 아, 그러니까 전혀까지는 아닌데 간혹가다 있긴 했거든요. 근데 이게 후크는 스타레일에서도 굉장히 희귀한 불속성 캐릭터란 말이에요. 그런데도 언급이 진짜 없었어요. 그래서 사실 평가를 제대로 내릴 순 없지만 가끔가다 보이는 그 평가 글에서 제대로 키운 분들은 딜이 세고 좋다라는 말이 꽤 많았습니다.
이거는 근데 제가 확실하게 판단을 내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페라. 페라는 공허 속성의 반각 debuffer예요. 딱 쓰일 곳은 쓰이는 캐릭인데 다만 초반부터 이제 스토리를 미는데 쓸지는 솔직히 애매합니다. 네, 뭐 이렇게네요. 이번 픽업은 이제 서브 캐릭터가 완전히 나쁜 것도 아니라 꽤 괜찮다고 봐요. 자, 몇 분이지? 한 칠 분 됐나? 네, 픽업 평가는 이렇게 간단하게 마칩시다. 자, 뭐 이번 영상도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이번 버전에 들어오는 픽업은 제레랑 경원인데, 경원은 이제 제레 픽업이 끝나고 올라오니까 걔 정원, 경원 픽업 일 주 전쯤에 올라가지 않을까 싶네요. 이제 궁금하신 거나 의문인 부분은 댓글에 남겨주시길 바라며, 자, 이제 이십사 시간, 출시까지 이십사 시간도 안 남은 스타레일 다들 재밌게 즐기시길 바랍니다. 자, 끝!